아우, 얘가 또 어딜 간 거야?
녀석, 또 어디에 숨어 있나?
아빠!
<laughs> 어? 어? 어?
여기 우리 집 맞지?
아, 여긴 우리 집 맞아.
근데 도깨비가 자기 집이래.
도깨비? <laughs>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.
진짜야. 창문이 꽝 하더니 당장 나가라. 다 잡아먹겠다. 그랬어. 열두 시가 되면 잡아먹는데.
어, 엄마, 똘똘이가 또 거짓말한대요.
똘똘이 너 힘세니까 도깨비 보고 네가 나가라 그렇게 해보든가.
<laughs> 그래, 똘똘이 넌 용감한 아이니까. 아, 그리고 도깨비가 나타나면 팥을 뿌려. 도깨비는 팥을 무서워하거든.
그래? 음. 아, 엄마, 언제가 열두 시야?
바보, 그것도 모르냐? 아함, 내가 알려주지. 저 시계바늘이 십이로 가면 열두 시야.
몽실아, 열두 시 맞지?
똘똘랑, 몽실이는 안 가면 안 돼. 무섭다.
걱정하지 마, 몽실아. 나 힘 엄청 세. 응? 넌 그 거미?
어, 어, 네, 네, 네.
뭘? 에? 나와라, 도깨비야!